시편 칠십 편은 시편 사십 편 십삼 절 십칠 절과 거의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십삼 절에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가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로 바뀌고 그 외의 단어들이 거의 같은 의미의 단어로 바뀐 것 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담겨있는 내용 두 시가 같다고 보아도 조금도 무리가 아닙니다. 시인은 지금 구원을 위해 긴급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속히 도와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간청 중에 시인의 생각은 대적에게 향합니다. 대적은 개인일 수도 있고 경건한 예배자들과 분리된 특정 그룹일 수도 있습니다. 시인은 원수의 파멸이 아니라 그들이 물러가고 당황하고 부끄럽게 되기를 구합니다. 이 간구가 암시하는 것은 그들도 언젠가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궁극적 회개의 가능성입니다. 신약의 가르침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죄인을 향한 기도와 함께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는 경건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개인에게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게 하시는 이유는 한 사람만의 이기적인 구원이 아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공동체 전체에 알리기 위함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가장 위태로운 징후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원인이라는 인식이 희미해지는 때입니다. 이러한 위태로운 징후를 개선하기 위해 개인의 경험을 공동체에 전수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일의 배후이심을 알리고 선포하는 일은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구원 경험이 공동체의 경험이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꾸고 추구해야 하고 건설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구원을 경험하지만 그것을 전해 듣는 모든 사람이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라고 응답하는 멋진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시인은 시를 마치며 개인적인 관심에 대한 기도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 기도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시편 사십 편 십칠 절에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라고 한 부분이 속히 내게 임하소서로 바뀐 것입니다. 시인은 같은 의미의 시구를 같은 절 마지막에도 사용합니다. 지체하지 마소서. 이를 통해 우리는 시편 칠십 편의 시인의 상황이 시편 사십 편의 시인의 상황보다 훨씬 훨씬 긴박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이 자신을 생각하고 계심을 확신했기에 담대하게 속히 내게 임하소서 또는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긴급하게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긴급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께 그렇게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까?